원래 디폴트 디렉토리가 아니라 다른 디렉토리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설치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 하시고요. 네, 이렇게 Just Me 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destination 폴더를 이제 다른 걸 선택을 해주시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내 피씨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C 드라이브에 여기에다가 뭔가 이제 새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. 여기다가 그냥 C 드라이브 밑에 아나콘다 쓰리라고 이렇게 폴더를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C 드라이브 밑에 아나콘다 쓰리라는 폴더를 제가 만들고 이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여기에다 설치를 하면요. 네, next 누르고 여기 이제 install 누르면은 이렇게 쭉 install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쭉 install이 되고요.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잠깐 기다리시면은 네, install이 될 거고요. 네. 사실 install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죠. 네, 그럼 참 그래서 잠깐만 기다릴게요. 네.